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는 같다를 이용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선이 두 개가 만나게 되면 각이 생기게 됩니다. 그렇죠. 그럴 경우에 요 각하고 요 마주보는 각이 항상 같아요. 항상 같습니다. 요 각하고 이 각이 같고 이 각하고 이 각하고 같아요. 지금 서로 마주보고 있죠? 그래서 선이 만나면 마주보는 두 각은 같습니다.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선이 세 개가 있는데 기역의 각을 구하고 싶어요. 그런데 여기 보면은 밑에 20도라고 각이 지금 쓰여져 있잖아요. 아까 얘기했듯이 선 두 개가 만났을 때 마주보는 각이 같다고 했어요. 그러면은 이 1번이라는 선하고 여기 2번이라는 선이 지금 만나서 각이 생겼는데 여기가 20도니까 마찬가지로 마주보는 각도 20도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하면 문제를 좀 더 빨리 풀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또 하나가 더 이용되는 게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 직선이잖아요. 직선도 각을 가지고 있어요. 얘 평각이라고 하고 각은 180도입니다. 직선은 180도예요. 그럼 여기 직선인데 각을 두 개 알고 하나는 모르니까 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110도 더하기 여기 지금 새로 알게 된 20도 더하기 기역이라는 각을 더하게 되면 평각은 180도라고 했으니까 180도가 되는 것이죠. 자, 그럼 두 개를 더하면 130도 플러스 기역은 180도가 되는 것이고요. 기역 구하려면 그냥 빼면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기역이라는 값은 180도라는 각도에서 130도라는 각도를 빼주게 되면 정답은 50도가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